유튜브 가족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추억의 저편 인사드립니다. 지금 이곳은 저희 집 입구에서 조금 들어선 곳입니다. 모처럼 1월 오후 날씨 맑고 푸근하고 아주 좋네요. 하지만 국내적으로 말썽인 신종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닙니다. 우리들 모두는 매스컴에 귀 기울이면서 이에 동참하여 따라야 할 것입니다. 지금 제 우측으로 보면 철망이 쳐져 있으며 그곳에 가지가 가지런하게 유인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것은 덩쿨 장미들입니다. 이제부터 이 덩쿨 장미를 어떻게 키우느냐를 갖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식물들은 건강하게 키워야만 마지막 결실을 행복하게 거둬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이 덩쿨 장미에 충분한 거름을 줘서 해동과 동시에 뿌리 활착을 도와 온유월의 여왕으로 다시 거듭 태어나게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. 시간이 나면은 구덩이를 파 거름을 넣고 잘 섞어 둘 것입니다. 이 과정들을 하나하나 영상으로 담아 올려보기로 하겠습니다. 앞으로 쭉 지켜봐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